좀 보이지 마라, 상황. 아, 여기 또 있어. 아, 발로 이거. 어이씨, 너무 높아서 발로 못 차겠다. 에이, 버리겠습니다. 갑니다. 송상황 발견. 그렇죠. 요건 따가야지, 요건. 요건 따갑니다. 요건. 송상황, 전 송상황을 좋아해요. 이제부터 장황 상황, 이제부터 발로 차버섯으로 분류합니다. 이거 골치 아픈데요. 이거 보세요. 이거 전부 자당화 상황이에요. 근데 이게요, 크기가 보통 아니야. 하나가 사람 머리보다 커요. <laughs> 저 보세요. 저 위에까지. 저 엄청, 전부 다 저거 자당화 상황이에요. 보세요, 보세요. 이거 보세요, 이거. 뭐, 이거 보세요. 그죠? 이거 전부 자당화 상황이에요. 와, 안 따겠습니다. 버립니다. 너는 뭐냐? 이거 뭐야, 이거? 오이씨. 뭐야, 이거? 자당나무 상황인데? <laughs> 너는 뭐야, 너? 너는 또 뭐야? 웃기게 생겨요, 자당나무 상황이요. 그죠? 웃기게 생긴 놈 이거 따가겠습니다. 오. 내라고, 때려. 웃기나, 웃겨. 보세요. 이놈 상당 안 좋다. 좋은 건 이놈 좋죠? 이놈. 이놈 가져갑니다. 웃겨 생겨갖고. 오늘 개척사양 치고는 아주 좋은 데 발견했습니다. 여기 매는까지 다 돌아도 다 못 되겠어요. 나무가 엄청 좋아요. 그래서 길을 만듭니다. 이제 이 길에 넘어진 나무들 다 베고요. 길 만들고, 자, 돌아갑니다. 길 만들면서 돌아갑니다. 길 만들면서. 여기 이제 앞으로 많이 올 거니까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산행기 마치고 집에 돌아갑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나는 백두산 자연인이다.